저 이 목장 어디 있는지 가고 싶습니다.
제갈량 아닐까요?
어, 맞아.
대관령 아닐까?
아, 나, 아니 이렇게 저기 N들 아니세요?
T, T들, T들.
S, S에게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저 어딘지도 알아요. 디비디, 디비디에서 나와요.
뭐 먹었냐고요? <laughs> 뭐, 오늘 바지 뭐 입었냐고요?
포도 같다고요?
뭐라고요?
<laughs>
빙초 같다고요? 엄지손가락 닮았다고요? 머리에 엉덩이가 있다고요? 부리부리 이션이라고요?
전하고 싶은 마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오늘은 글로 적어왔습니다. 지금까지 달려오면서.
어, 잠깐만! 아, 울지 마. 진짜로. 아, 이거 개 맛있겠다.
뭐야?
저 파스타.
이게 파스타가 아니야.
떡볶이 같아, 지금.
어, 맞아. 저거, 저기서 떡볶이도 얼마 전에 출시하긴 했는데.
개 맛있어 보여.
얘를 뺄 수 있어. 오, 오.
완전 잘 빠지는데?
오.
오, 얘가 아직
오.
갓 익었나 본데? <laughs>
전하고 싶은 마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오늘은 글로 적어왔습니다. 지금까지 달려오면서.
어, 잠깐만! 아, 울지 마. 진짜로. 아, 이거 개 맛있겠다.
뭐야?
저 파스타.
이게 파스타가 아니야.
떡볶이 같아, 지금.
어, 맞아. 저거, 저기서 떡볶이도 얼마 전에 출시하긴 했는데.
개 맛있어 보여.
얘를 뺄 수 있어. 오, 오.
완전 잘 빠지는데?
오.
오, 얘가 아직
오.
갓 익었나 본데? <laughs>
자, 어, 유타랑 어, 마크. 하나 더 있어? 유타라니요. 아, 이거 유타란 거야? 응. 자, 이게 이십일분의 일 중에 테이 나왔고요. 근데 이거 딱 필수 있어. 한 장이야? 한 장 더 있어? 응. 한 장이라고 본 것 같은데? 네, 좀 이따 사진 좀 구경해야 될 것 같아. 응. 근데 이쁘긴 예뻐, 이번에. 그니까. 아, 이게 여기가 이렇게 접혀있다 그러더라고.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아, 좀 이따 정리하는 것도 귀찮겠구만. 어, 저거? 마크, 어? 아까도 마크 나왔는데. 그러네. 마크가 있었어. 아, 이게 나한테도 마크가 나왔다고. 음, 누구 먼저 뜯어보지? 이거 많이 뜯었어. 누구 먼저 뜯을까? 도영이가 가장 마지막에 뜯어볼래. 누구 누구 있어? 지성이랑 정우랑 재민이랑 런쥔이. 지성이 먼저 뜯겠습니다. 음. 귀요미. 근데 이거 어떻게 떼는 거야? 아, 안 들어있는 것 같아. 아, 그거 그냥 다 탈출인가 봐. 아니야, 여기 스페셜 들어있는 곳이라고. 어, 그래? 응. 아, 바로 보이나 이제? 어, 얘는 바로 보이는 것 같아. 아니, 하나 더 빼야 돼. 스티커. 어, 성찬이다. 세상에. 이건 원래 이것도 랜덤이야? 아니, 얘는 얘는 커버에 똑같이 나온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안 돼. 없는 것 같아. 이 세계가 없지. 전국에 이백십 장밖에 없다는데. 아니, 얘 빼야 되잖아. 어, 아유, 나 어떻게 정하지? 참. 누굴까? 아, 어, 잠깐. 아, 이거 공어 같은데? 테일. 약간 테일점이 나와요. 재민이. 테일 빼고 아직까지 많이 겹치진 않다. 똑같은 건 안 나오네. 아, 기분 안 나오네. 잘생겨서 건네기도 힘들어. 어, 이 겹쳐지는 거에서 느껴지지 않아. 싫다다. 근데 진짜 중복 안 나온다. 그러니까. 저게 재밌는 거 내가 근데 다 다른 데서 사서 그럴 수도 있어. 같은 박스가 아니어가지고. 아, 제발. 근데 최애는 나오지 않았어. 차이도 나오지 않았어. 차이 뭐야? 재민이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연진이 좋아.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없어. 안 느껴져. 조용히 나오게 해주세요. 음, 뒤집혀서. 아, 혹시. 아, it's mine. 내가 조용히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아직 뒤에 있잖아. 난 교환할 수 있는 게 나왔잖아. 나 나중에 안 들어가죠. 몰라, 나중에 나중에 하고. 자, 마지막 조용아, 빨리 조용히, 조용아, 빨리 움직여. 조용아, 거기 있니? 거기 있니? 조용아. 부적이랑 사줄 거가 있나? 아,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제발. 안돼 안돼. 아, 이렇게 빼기가 힘들었어. 줄, 줄 좀 힘들어. 음. 조용히 하고 천천히 보는 거야? 없어. 아, 예쁘다. 포토북도 있잖아. 어. 어. 좋아야 돼, 말아야 돼. 야, 그래도 똑같은, 똑같은 애 세 명 이상 나온 것보다는 낫지. 좋은 찾아야겠다. 제발, 나나. 뭐부터 해? 응, 응. 채 안 나올 것 같긴 해. 나한테.
자기야, 그만. 이런 거 봐라. 자기야, 바꿔야 돼. 무서워서 못 빼겠어. 없는 것 같아. 꼈어. 네, 없어요. 아, 조용히 없어. 아, 태윤이. 그러니까 친구가 없네. 그럼. 아, 제발, 도영아. 재민이라도. 영진이라도. 안 느껴져? 응. 아, 심장 떨려, 내가. 안 보여. 아, 볼래. 아, 이거는 아, 좋아하겠다. 와, 쟤도 처음이야. 아, 더 사야 되나? 아.
아직, 아직. 아직 안 됐어. 저거 딱 시간 내야 시작하더라. 온라인 콘서트는 많이 봤거든. 왜 그랬어?
어, 언제 나아질지 모르는 상황을 또 기다리면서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을 저는 진짜 오래오래 기억하려고요.
위에 침대 놓는 사람들도 많던데. 어, 근데 원래 그렇게 한다던데 내가 위에서 왔다리 왔다리 하기 싫어서 안 했어.
이해찬. <laughs> 언니, 나랑 폴꾸한 거 여기 있네.
어떤 거? 아, 어.
미쳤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